할렐루야. 잠깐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셔서 이 땅의 소망이 아니라 영생의 소망을 두게 하여 주시고, 또 눈에 보이는 것들이 아, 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귀한 보배가 있다는 것을, 보화가 있다는 것을, 믿음의 세계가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하여 친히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다시 생각할 수 있는 귀한 시간으로 또 불러 모아 주시니 감사옵나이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늘 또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또 믿음을 가지고 넌 삶을 개척해 나갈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얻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주님을 깊이 생각함으로 말미암아 영생과 구원의 확신 그리고 승리의 확신을 얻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서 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어찌하여 고난당하는 자에게 빛을 주셨으며 마음이 아픈 자에게 생명을 주셨는고, 이러한 자는 죽기를 바라도 오지 아니, 오지 아니하니 땅을 파고 숨긴 보배를 찾음보다 죽음을 구하는 것을 더하다가 무덤을 찾아 얻으면 심히 기뻐하고 즐거워하나니, 하나님에게 둘러싸여 길이 아득한 사람에게 어찌하여 빛을 주셨는고. 나는 음식 앞에서도 탄식이 나며 내가 앓는 소리는 물이 쏟아지는 소리 같구나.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내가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 있구나.
예, 오늘 욥은 고난당하여 이제 자기, 자신을 위로하러 어, 다가온 친구들에게 첫 마디를 합니다. 야, 나는 차라리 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차라리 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것을. 하나님께서 그 내게 빛을 비춰주셔서 이렇게 길이 아득한 자에게, 예, 그 고난당하고 있는 그 자에게 빛을 비춰주셔서 이렇게 고난을 당하고 있는가, 괴로움을 당하고 있는가, 예, 토로하고 있습니다. 욥의 친구들은 이제 많은 시간 동안 그, 그들과 함께, 그 욥과 함께 지내면서 이제 위로를 하죠. 그렇지만 어, 핵심적인 그 논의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이제부터 욥이, 욥이 이제 죽기를 바라는 이 마음은 다른 사람들과는 조금 특수합니다. 여러분은 죽고 싶을 때가 언제 있었습니까? 사람마다 다양할 것입니다. 정말 배고파서 죽겠네, 배고파서 죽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자존심이 상해서, 도저히 자존심이 상해서 죽고 싶은 그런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내 소유를 다 잃어서 이제 모든 것을 다 잃었다고 생각하고 죽고 싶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또 삶의 의미가 없어서, 삶의 어떤 즐거움이 없어서, 허무하게 느껴져서 어떤 가치를 찾지 못함으로 인해서 죽고 싶다. 또 어떤 사람은 이제 관계의 단절로 인해서, 어떤 사람과의 관계 단절로 인해서 죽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이 욥에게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자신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자신을 축복하시고 자신에게 은혜를 주셨던 것이 이제 사라진다는 그 느낌, 하나님이 계시긴 계신데 하나님께서 전과 같지 않으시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 같은 이런 그런 느낌을 받았을 때 너무 고통스러운 거죠. 욥의 죽고 싶은 그 마음은 조금 달라요. 다른 사람과는 좀 다릅니다. 뭐 아내가 떠났기 때문에, 자식이 떠났기 때문에, 뭐 이런 뭐 그, 그런 것보다도 하나님이 왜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셨을까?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인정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위에 있다는 것을, 예, 하나님이 주위에 계시다는 것도 알아요. 그래서 자기에게 주어진 길을 끝까지 가야 되는 것을 아, 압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고통스러운가? 차라리 쉬고 싶다. 차라리 무덤에 있는 것이 얼마나 편한가. 이렇게 이제 아,
욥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 살아가면서 욥과 똑같은 그런 경험은 아닐지라도 죽고 싶은 경험, 죽고 싶을 정도의 어떤 그런 위기 혹은 우울, 예, 우울증과 같은 그런 경험을 어, 누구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질병을 걸린 사람들, 만성 질병을 걸린 사람들은 더 이 우울증에 걸릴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그 우울증에 걸리는 확률이 있는 사람들이 또 자살을 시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살을 시도하는 경우도 있어요. 실질적으로. 죽고, 단지 그냥 죽고 싶다가 아닙니다. 예, 차라리 나지 않았으면 뭐 이런 탄식 정도가 아니고 실제로 시도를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시도를 하는데 뭐 실패하는 경우가 많지만 어, 실제로 뭐 수면제를 뭐 과다 복용하기도 하고 좀 예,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 정도가 되면은 사람들은 그 정도가 되기 전까지 잘 알지를 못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그냥 일상적으로 생활하는 것 같으니까 그 사람이 그 내면 깊은 곳에 있는 뭔가의 문제 또는 갈등, 또 마음속에 있는 또 신체상에 일어나는 문제들을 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에게 이렇게 이제 감정적으로나 또 여러 가지 상황이 안 좋게 되는 이 상황 속에, 야, 뭐든지 도전을 해봐. 새로운 일자리를 구해서 열심히 이, 이, 일해야지. 그리고 못할 게 뭐가 있어? 하나님을 믿으니 다시 일어나 봐. 이렇게 말을 하고 기도하고, 또 어떤 사람은 어, 아, 사람을 만나, 좋은 사람을 만나서 이야기를 해봐. 좋은 멘토를 찾으면 어, 괜찮아. 어, 사람들과 어울려. 그리고 이제 어, 사람들과 어울려서 어, 이제 즐겁게 살다 보면은 우울, 우울감이 떠나갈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실제적으로 그런 질병을 가지고 있으면은 그러, 마음은 그렇게 그럴지라도 그 실행에 옮길 수가 없습니다.
어느 날 아, 아침에 이제 깨어나면은, 아, 오늘은 직장에 더 이상 갈 수가 없겠구나. 오늘은 학교에 더 이상 학업을 계속할 수 없겠구나 라고 하는 판단이 자기를 엄습해오는 그런 경험이, 경험이 바로 이 큰, 크나큰 질병의 경험입니다. 이런, 이러한 경험과는 달리 욥은 신앙적인 경험이죠. 이러한 경험과 달리 욥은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는가? 하나님이 어찌하여 나에게 이런 고난을 당하시는가? 이게 미스, 미스테리죠. 신비입니다. 그래서 고난의 신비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이 고난 당하시는 것도 신비고, 또 우리도 그와 같은 고난의 축복을 위한, 하나님 나라 가기 위한 그런 여러 가지 그 가는 과정 속에 어려움들을 만나는 것 또한 내가 다 이해할 수는 없어요. 어, 저 사람이 저렇게 좋은 사람인데 예수 믿는 나는 것만 그 받아들일 수가 없고 나를 그렇게 나쁜 사람으로 생각하지? 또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고, 또 이런 일도 있고, 내가 다 이해하지 않은 못하는, 어, 저 사람은 정말 좋은 사람인데 왜 암이 걸렸을까? 저 사람은 정말 천사인데 왜 저 사람은 저렇게 빨리 하나님이 데려가셨을까? 어떤 고통을 겪고 돌아가, 먼저 데려가셨을까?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그런 이제 세상 신비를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삶 속에 뭐 다 설명해서 할 수가 없죠. 욥과 같은 어려움에 처지해 있는 사람에게, 야, 너는 과거에 무슨 잘못을 했는지 한번 말해봐. 회개해야 돼. 이렇게 하면은 어쩌면은 그것이 욥에게 위로가 안 되죠. 욥은 그 까닭없는 이 신비에 관해서 하나님께 질문을 가지고 쉬고 싶은 것입니다. 육체적으로도. 여러분, 이 질병이 찾아왔잖아요. 예, 이제 모든 소유를 잃어버리고, 소유를 잃어버리고 또 질병을 잃어버렸습니다. 또 명예도 잃어버렸다고 고백했어요. 아, 그전에는 어, 아이들이고 어른이고 만나면 참 공손하게 이렇게, 이렇게 인사도 하고 또 우러러보고 했었는데, 지금은 사람들이 나를 조롱하고, 아, 나를 떠나는구나.
그 다음에 그 부인도 떠나고, 그 다음에 그 친구들마저 자기에게 추궁을 하듯이, 취조하듯이, 야, 너 혹시 잘못한 것이 있느냐, 과거에 너 혹시 너에게 간절히 도움을 구하는 사람에게 너무너무 크게 박대하거나 뭐 그러진 않았느냐. 예. 그 욥의, 욥, 욥, 욥의 그 고난의 성격은 조금 다르죠. 조금 다르지만 우리도, 우리도 모두가 다 같이 일생을 사는 동안 까닭을 알 수 없는 이런 고난에 우리가 봉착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 어, 그저 어, 야, 새로운 걸 시도해봐. 또는 야, 이, 이걸 한번 해볼래? 뭐 그런다고 해서 당, 예, 어, 그것이 당장 해결될 수 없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럴 때는 치유가 필요하고 위로가 필요하고 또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친구가 필요하고 또 쉼이 필요합니다. 예, 쉼이 필요하죠. 자기를 위해서 기도해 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정말로 중보 기도해 줄 사람이 필요해요. 그런데 그럴 때 대개는 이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선택을, 마지막 선택인데 그 선택이 또, 아, 정말 하나님이 주신 단 한 번의 기회면 좋은데, 아주 좋은 선택을 잡을 수도 있는데 그게 그, 어, 그렇지 않은 경우도 꽤 많습니다. 그러니까 나쁜 일이 점점 생기는 가운데에서는 선택을 잘못할 수 있는 그 경향이 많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나쁜 일이 생기는 가운데서는 이제 어, 그런 일들이 같이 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런 상황 속에서 냉정하게 판단을 하지 잘 못하, 못하고, 특별히 욥과 같은 경우는 판단할 겨를이 없습니다. 겨를 자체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욥, 욥과 같은 사람에게 지금 무슨, 야, 나 새로 시작하면 돼, 뭐 이게 아닙니다. 지금 욥은, 어, 욥은 그럴 마음이 없어요. 지금 나는 지금 무덤에 있는 것이 좋겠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와 여러분이 이와 같은 어려움 속에 있다면 어, 기도의 줄을 붙잡고 한 가닥 기도의 줄이라도 붙잡고 어, 쉼을 또 치유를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쉼을 구하고 또 치유를 구하고 나아가 하나님의 구원을 다시 한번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주십시오. 그동안 내 방법으로 이렇게 살려고 했던 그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그런 걸로는 잘 안 되니까 제발 하나님이 주시는 방법을 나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그래서 야고보서에 보면은 야고보서에 그 말씀이 있죠. 어, 너희가 욥의 고난을, 욥의 인내를 들었거니와 하나님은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이 많으신 자시다. 하나님은 욥을 시험하시고 또 그 후에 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이 많으시다. 예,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당장 예, 끝이 안 보이는 고통이 계속 밀려올 때 어, 주변 환경만 보고 또 끝, 저 어, 바닥을 계속 바라보면 두려움이 있습니다. 예. 예, 제가 그 교회 종탑을 수리하기 위해서 종탑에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 종탑에 이제 옛, 그 전날에는 교회 그 어, 유리관으로 된 예, 불, 불이 있었는데 그게 종종 나갔어요. 그게 종종 나가고 또 그 위에 까, 그 밑에 어, 종탑 그 바로, 그 십자가를 단 그 바로 밑에 네모다란 그, 그 사각에 그 철로 된 그 기둥이 있었는데 그 안에 까치가 또 집, 집을 진, 종종 집을 졌습니다. 그러는데 어느 날 이제 엘이디로 그것을 이제 바꾸면서 또, 또 몇 번 또 다시 올라가고 올라가고 했는데 그런 과정 속에서 이 그 아래를 바라보면, 밑을 바라보면 굉장히 무섭습니다. 교회가 이제 삼 층인데 그 종, 종탑은 또 한 오 미터 더 올라가야 됩니다. 그러니 또 얼마나 높겠어요. 그러니까 한 지상에서 한 십오 미터 이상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십 미터, 십삼, 예, 뭐 십오 미터까지는 안, 안 되더라도 십 미터, 십삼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무서워요. 밑을 보면 더 무섭습니다. 그래서 결심을 했어요. 네, 절대로 밑을 보지 않고 그 이제 알루미늄으로 된 십자가를 붙드는 겁니다. 근데 십자가가 이제 간혹 가다가 이렇게 흔들려요. 완전히 이게 이제 그 위에, 위에까지 뭐, 어, 틀이 있어서 견고하게 붙-, 붙잡혀 있는 것이 아니라 위는 그냥 뻥 뚫린 하늘이고 밑에만 그래서 나사로, 어, 네 군데 이렇게, 어, 박혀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거, 그것만이 유일한 이제, 어, 나의 안전을 지켜주는 겁니다. 그리고 내 발을 잘 균형 있게 딛고 있어야죠. 때로는 발을 균형 있게 딛고 있지 않으면은 다리가 저려가지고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또 이제 뭐, 뭐 이제 거기에 연결할 것을 가지고 올라가면, 아, 그럴 때가 있었는데 이 밑을 바라보면은, 예, 너무 두려운 거죠. 차라리 멀리 바라보면 괜찮습니다. 멀리 바라보든지 아니면 당장 앞에 있는 내 십자가를 바라볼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예, 원합니다. 예, 당장 앞에 있는 십자가를 바라보면요, 붙들면요, 편안해집니다. 예, 그런 경험을 했어요. 그리고 멀리 바라보면은, 어, 내가 그렇게 높이 있는 것 같지 않아요. 높이 있고 많이 떨어져 있는 것 같지 않아요. 무슨 착각일 수도 있지만 내 마음을 불안과 공포에서 해방시켜준다. 예, 그래, 그래 견딜 수 있는 힘을 준다는 것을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 예, 우리는 때로 끝을 알 수 없는 그런 추락, 예, 그런 경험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욥과 같은 고난이 아니더라도 단돈 몇십만 원이 없어서 이제 그것 때문에 정말 하, 오늘 밤 자, 잘 수 있는 자리가 없어서 정말 노숙을 하고 이런 사람들 있죠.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이제 대개 잘 곳이 없으면은 이제 뭐 물론 여름 같은 데는 이제 노숙도 하고 하는데 이제 계속 그렇게만 할 수 없으니까 찜질방 같은 데도 가고 또 때로는 뭐 이제 고시원 같은 데 그런 데도 들어가기도 하는데 그 돈이 다 떨어지면은 또, 어, 그런 것도 쉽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몇, 몇십만 원이 없어서 정말 그, 그 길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도 꽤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회복지에서 사각지대라는 데가 있어요. 사회복지 그 제도가 완전한 것이 아니죠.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제 주소지도 없고 주민등록증도 말소되고 또 몸에는 만성 질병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밖에서 지내기 때문에 향정신적, 정신성 질환이 걸려있는 분들도 꽤 있어요. 예, 이런, 이런 분들에게 아, 이게 열심히 일해서 예, 사, 살아야지 왜 여기서 이렇게 사, 살고 있습니까? 예, 라고 하는 말, 말이 그렇게 어, 삶을 변화시키는 말이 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 그런 분들에게는 정말로 따뜻한 밥 한 끼, 예, 따뜻한 위로, 위로의, 위로의 말이 더 용납해주는, 나는 당신을 받아주겠다, 용납, 용납한다. 다른 사람이 당신을 버렸다 하더라도 나는 당신을 인정, 인정해 줄 수 있다, 받아줄 수 있다. 이런, 이런 말이 오히려 더 위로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때로는 잘 알지 못해요. 고난을, 각 사람의 고난을 다 이해하지도 못하고 또 우리 자신이 겪는 고난의 의미도 깨닫지 못합니다. 그럴 때 그것을 하나님 좋은 것으로 전화위복을 시켜주시옵소서. 나에게 주신 죄라면 내가 그것을 잘 받아들이게 하시고, 주여 내, 내 죄를 위해서, 내, 시, 내 가장 큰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 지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나를 생각해 주소서. 십자가에 달릴 때 강도 만난 그 죄인이, 아니, 가, 아, 그 강도가, 십자가에 달린 강도가 무슨 잘한 것이 있습니까? 다른 사람을 죽였는데. 그렇지만 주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해 주소서. 십자가를 들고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욥은 물론 예, 모든 사람이 겪는 그런 고통과 같은 그런 뭐 예, 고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신앙적인 고통일 수도 있고, 또 그동안 겪어보지 못한 것을 한꺼번에 겪음으로 말미암아서 온 크나큰 충격일 수도 있지만, 그 후에 하나님이 축복하셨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또 감사하게 됩니다. 예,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은, 욥과 똑같은 그런 고난이 아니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하나님은 우리를 고, 고통, 고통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다. 사도 바울은 고통을 받아들였습니다. 또 핍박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피, 핍박을 피하지 않는 가운데도 변하지 않은 목표가 있었습니다. 변하지 않은 목표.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 또 하나님이 그 끊을 수 없는 사랑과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것, 그 길에, 길에는 그 어떤 것도 장애가 될 수 없다고 확실히 믿고 자기를 돌로 쳐 죽이려고 했던 그런 뭐 이, 이 지역으로 다시 들어가서 어, 어, 이고니온, 뭐 안디옥, 뭐, 뭐 그, 그쪽으로 다시 들어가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 당하는 고난, 그 속에는 반드시 하나님이 계획이 있고 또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함께 있다는 사실을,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살아가야 할 이유가 반드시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때로는 죽고 싶은 마음도 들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한 줄기 기도의 줄을 붙잡고 예수님, 나의 친구가 되어주신 예수님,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모든 것을 버리고 내려오신, 나를 용납하시기 위해서 모든 것을 버리고 내려오신 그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고 영생의 길로 인도하시고 또 평강의 길로 인도하옵소서. 지금은 질병으로 인하여 또는 환난으로 인하여 괴로울지 몰라도 그리스도의 나라가 영원하다는 것을 믿는, 또 그리스도의 사랑이 변치 않는 것을 믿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그것을 확실히 믿을 수 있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은혜 십자가를 꼭 붙들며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